도로공사와 현대건설의 4라운드 맞대결 성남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1세트 경기가 막 시작됐습니다. 자, 초반 현대건설이 앞서고 있습니다. 김수지의 서브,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3단 그대로 넘깁니다. 다시 한번 찬스볼 염혜선 빠르게 속공 양효진.
네.
A 속공.
그렇습니다. 완벽하게 블로킹이 없는 듯이 좋은 콤비가 나왔네요.
네,
서브 리시브 도로공사 조금 더 신중해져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양효진의 속공 득점 17대 13. 직선 쪽. 자, 계속 흔들리거든요. 그대로 이번에도 기회를 넘겨줍니다. 염혜선 선택. 이번엔 개인 시간차 득점이 됐습니다.
네.
양효진의 연속 득점.
그렇습니다. 모든 세터도 마찬가지지만은요, 공격수도 이렇게 머리 싸움을 해야 될 게 나와 블로킹하는 선수하고 대결이잖아요.
네.
그럼 저 선수는 어떤 생각을 할까?
네.
나는 다음에 벌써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될까? 이런 게 계산이 착착 돼줘야 된다는 거죠.
서브 2위의 니콜. 자, 네트 맞고 넘어왔습니다. 가운데 야나. 자, 김혜란 디그입니다.
아, 이게 안 가네요.
네. 자, 연타가 될 수밖에 없었고요. 염혜선 왼쪽으로 박슬기. 자, 커버됐습니다. 야나의 수비 좋습니다. 가운데 양효진 안쪽.
네.
아, 유기적인 플레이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공격하는 선수는 자기 나름대로 뭐 하고 싶은 그 공격을 해주고 있고, 뒤에 커버하는 선수들이 잘 받치고 있는데 해줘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23대 17. 양효진의 서브. 서브 득점! 세트 포인트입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서브 리시브가 좋은 김혜란 선수.
네.
아, 이렇게 참 이 변화가 크네요. 낙차가 컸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네.
후위 공격은 1위죠.
그렇죠. 자, 김주아가 받았습니다. 쫓아가는 염혜선 3단 그대로 넘겨줍니다. 다시 한번 동점 기회 이재은. 니콜!
나갔어요. 나갔나요?
아, 벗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야나 선수와 김수지 선수가 부딪힌 걸로 보여요.
네. 아, 그러네요. 야나의 왼팔이 내려오면서 김수지의
내려오면서 네네 머리에 맞았어요.
네. 아하.
그래도 다행이네요.
네.
사실 뭐 발목이 막 부딪힌다거나 이러면 큰일 아닙니까?
그렇죠.
김수지 선수가 좀 참아야 되겠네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2세트 첫 득점은 도로공사입니다. 잘 받아줍니다. 양효진!
아, 타점 좋아요.
네.
네.
양효진 선수가 지난 GS전에서 본인의 기대만큼 경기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네.
조금 의기소침한 모습이었는데.
이게 저는 그 원인을요, 이렇게 원인을 저 플레이보다 미리 들어가면 안 되죠.
<laughs> 그렇군요.
같은 거리를 줘야 됩니다.
네. 이번에 김선영. 자, 건져 올렸습니다. 염혜선 점프 토스. 양효진 라인 안쪽.
네.
쫓아갑니다. 9대7.
오늘 양효진 선수 괜찮잖아요.
아, 낮게 옵니다. 김선영. 자, 김연견이 받았습니다. 가운데서 양효진 막힙니다.
아, 이게 나가네요.
아, 그러나 바깥쪽.
네. 그렇지만 전위에서 공격을 시켜야 된다는 이야기가 바로 이런 그 동작이에요.
네. 그렇군요.
양효진 선수도 좀 준비를 해줘야 되겠고.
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야나 선수 쪽이죠.
아, 네. 자, 터치아웃 판정을 하는 순간 다시 <laughs> 돌아왔습니다. 가운데서 개인 시간차 양효진 터치아웃입니다.
확인해서 움직여줘야 돼요.
아, 그렇죠.
네. 잘 될 때는 뭐 뛸 수 있지만 좀 안 될 때 들어갈 준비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 동점됐습니다. 서브 득점 양효진 두 번째 서브 에이스.
아, 서브 득점. 야, 양효진 선수가 도로공사 상대로 경기당 18.5득점을 해주고 있는데 오늘도 좋습니다.
네. 역전 서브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 두 번 모두 김혜란 선수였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표승주의 서브. 양효진 밀어넣기 안쪽.
박창선 감독, 이 아는데 왜 안 돼? 양효진 선수가 페인트 들면 가운데가 가장 많잖아.
네.
뭐 이야기를 <laughs> 표정으로 사실 해줬어요.
<laughs> 네. 다시 동점. 길게 보냈습니다. 김주아, 염혜선, 백 A 속공 양효진.
네.
아, 오늘은 뭐 마음껏 휘집고 다닙니다.
네.
자, 하준임의 서브가 이어집니다. 김연견 잘 받았고요. 아, 넘어집니다. 자, 야나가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넘기는 볼이 아웃됐습니다. 아, 좀 다급했나요?
아, 그래요. 지금 옆에 선수랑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게요, 지금 김연견 선수가, 야나 선수가 지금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생각을 못하고,
네. 아, 이제는 도로공사의 세트포인트입니다. 박슬기, 아, 몸을 던지는 김혜란.
때려야 돼요.
기회입니다. 김선영. 넘기는 양효진 안쪽.
네. 어떨지요?
자, 다시 뜁니다.
아,
쫓아가는 이재은 백토스. 니콜 막힙니다. 역전 블로킹 양효진.
그러네요. 이 양효진 선수의 높이가 이 중요한 상황에서 적중을 합니다.
네. 자, 같은 블로킹이라도 지금 양효진의 희열은, 아, 쾌감은 아, 최고조입니다.
그렇죠.
<laughs> 표승주의 서브. 잘 받쳐줍니다. 가운데서 개인 시간차 양효진.
네.
우리가 보통 보잖아요. 어떤 선수에게 한 선수에게 볼이 몰리면 안 된다, 몰빵 배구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그런 과정이고, 사실 중요한 시점에서는요, 당연히 에이스를 줘야 되는데, 득점 두 개가 나오네요.
네. 아, 네. 네. 30대 30. 양효진의 서브. 안쪽입니다. 아, 황민경이 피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죠. 이게 볼을 고를 때는요, 지금 초반은 상관없습니다만 한 점 싸움일 때는 내가 정확히 판단이 되지 않았을 때는 조금 벗어나더라도 받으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균형을 맞췄습니다. 3세트. 양효진의 서브로 출발합니다. 올라가죠. 니콜. 자, 수비됐습니다. 야나. 양효진. 아, 득점되네요. 김수지의 서브. 아, 흔들리죠. 자, 급격하게 다시 흔들리고 있는 서브 리시브.
자, 양효진 선수도 준비하고.
양효진 그리고 밀어넣기. 다시 올라갑니다. 뒤쪽에서 니콜 막힙니다.
네.
지금은 뭐 자리를 지키고 있었어요.
그렇죠.
자, 니콜 공격이 계속 안 되거든요.
네.
서브 리시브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7 동점. 황민경의 서브 직선 쪽. 양효진 득점됐습니다.
네.
터치아웃. 서브는 이재은. 낮게 옵니다. 가운데서 밀어넣기 안쪽 양효진. 양효진이 이런 공격할 때는 뭐 거의 다 이제 가운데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선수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자, 네트를 스쳤습니다.
네트.
낮았고요. 다시 안고 떨어집니다. 표승주. 황민경. 아, 막히네요.
네.
양효진의 높이에 당했습니다.
두 번째 올려주는 선수의 토스할 때 선수들이 야, 이거 잘못 올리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선수들이 많아 보여요.
네. 아, 네.
그냥 본인이 손을 떠나면 공격수가 책임지라 하는 그런 배짱이 있어야 돼요.
<laughs> 그렇군요. 빠르게 밀어줍니다. 신속공 바운드 됐습니다. 쫓아가는 박슬기 2단 3단 넘겼습니다.
높게 줘야 높게.
도로공사 오른쪽에서 니콜. 자, 야나의 디그입니다. 양효진 떨어지나요? 자, 다시 끈끈한 수비입니다. 염혜선 선택. 개인 시간차 라인 안쪽. 황민경의 서브. 다시 한번 박슬기 쪽 이번엔 받았습니다. 가운데 양효진 안쪽.
양효진 선수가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네. 한 점 차입니다. 염혜선 가운데서 양효진 득점.
네.
아, 양효진이 버텨줍니다.
그렇습니다. 양효진 26득점, 여기에 야나가 12득점인데 이게 일단은 그 경기가 20점이 탁 넘어가잖아요.
네.
그럼 받는 선수는 그냥 받아주고
네.
갈 것인지
네. 김주화, 염혜선 가운데 양효진. 자, 쫓아갑니다. 상단 넘기는 김혜란.
뒤로 다시 가겠죠.
두 번째 선택. 파고드는 야나. 자, 커브됐습니다. 가운데서 이번에도 양효진 타고 구르면서
네, 맞습니다.
네.
아웃이 되든 코트장에 떨어지든 밖으로 나가든 일단 안테나를 맞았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laughs> 아,
<laughs> 이야, 이렇게 또
떼굴떼굴 구르면서 안테나.
해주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염혜선 백의 이속공. 다시 한번 두 번째 페인트입니다. 양효진. 아, 여유가 있네요.
네.
네.
잘 되는 날은요. 오, 코트도 한 10m 돼 보이고 뭘 해도 되고 <laughs> 그러긴 합니다만 이게 어쩌다 잘하는 양효진 선수가 아니라 꾸준히 뭐 득점을 해주고 있고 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9대7. 가운데서 다시 한번 양효진 안쪽. 10대8. 다시 한번 가운데서 양효진 블락아웃입니다. 서브 올라갑니다. 양효진 터치아웃.
네. 하여튼 이상하죠. 시간차도 뒤에 놓고 때리던 앞에 때리든 앞에 놓고 때리든 하여튼 잘 들어가네요.
<laughs> 가운데 양효진 이번에도 터치아웃.
그렇죠. 네.
자, 리시브 황민경, 표승주 바운드 됐습니다. 양효진 직접 강타. 니콜 연타. 현대건설 추격 기회. 가운데 개인 시간차 밀어넣기 안쪽 양효진.
네.
김수지의 서브. 리시브 짧았습니다. 올라가죠. 니콜 막힙니다.
떨어지네요.
매치 포인트.
자,
역전 블로킹.
양효진 선수가 오늘 뭐 제 몫 톡톡히 하네요.
네. 자, 블로킹 6득점째 양효진.
그렇습니다. 블로킹 6득점, 서브 3득점, 공격 58%의 성공을 보여주면서 외국인 선수 이상의 득점을 해주고 있는 양효진 선수. 신임 선수 블로킹에 좀 기대를 걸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가운데입니다. 양효진. 자, 그러나 잡혔습니다.
받고
역전 기회 도로공사 니콜 강타. 바깥쪽입니다. 역전타.
이제는 매치 포인트가 아닌 세트 포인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야, 황민경 선수가 그렇게 그 양효진 선수의 공격을 못 잡더니 미리 가 있네요.
네.
코스에 딱 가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아, 못지 않습니다. 니콜 퍼셋. 정미선. 자, 수비됩니다. 왼쪽 김미연이죠. 스파이크. 쫓아가는 야나. 가운데 양효진 페인트. 자, 건져 올립니다. 3단 김혜란 연타. 아, 겹쳤어요. 양효진 득점. 어렵게 어렵게 1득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효진 선수도 본인이 체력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가운데죠. 양효진 빈자리입니다.
네.
하고 있습니다. 뒤로 니콜 막힙니다.
아, 떨어졌어요.
동점 블로킹 양효진.
네. 끝까지 알 수 없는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네.
이제 블로킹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네.
김주아 선수보다는 높이는 같은 김진희 선수가 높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재은. 자, 흔들렸습니다. 가운데 양효진 안쪽 11대 11 다시 동점.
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김연견이 준비하겠죠? 아, 김주아 쪽으로 보냈습니다. 가운데서 양효진 득점 매치 포인트.
네. 맞고 튀는 거에 대한 센터 수비를 또 이야기했고요.
양효진의 서브 흔들립니다.
와, 이거 웬일입니까? 이거 웬일입니까?
서브 득점인가요? 경기 끝납니다. 현대건설 승리.
아, 양효진 선수가 시종일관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면서 그 긴박한 상황을 딱 정리를 하네요.
양효진의 경기였습니다. 오늘의 헤로인 양효진이 경기를 끝냈습니다. 아, 현대건설 승리, 짜릿한 승리, 어렵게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오늘의 선수 당연히 양효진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누가 봐도 오늘 선수는 뭐 손색이 없을 만큼 활약을 펼쳐줬습니다.
네, 자신의 한 경기 최다 득점을 훌쩍 넘어서 40득점을 했고요.
네.
아, 고비마다 니콜과의 대결에서 현대건설을 웃게 했습니다. 자, 역시 양효진이라는 찬사를 받을 만한 그런 경기를 양효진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양효진 선수를 박지영 아나운서가 만나주시죠.
네, 오늘 현대건설에는 외국인 선수가 두 명 있었죠. 한 명은 야나 선수였고 한 명은 양효진 선수였습니다. 오늘 경기 양효진 선수가 다 먹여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우선은 지금 연전이가 빠져서 저희가 좀 전력이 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할 것 같아서 저희가 좀 팀원들끼리 팀워크를 좀 더 살려서 하자고 했더니 애들도 다 신나서 해서 잘 됐던 것 같아요.
특히나 오늘 공격도 그렇지만 서브, 블로킹 다 잘해줬고 니콜 선수와 대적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 부담감은 없었나요?
솔직히 제가 뭐 오늘 이만큼 해야지 하고 들어왔던 게 아니라서 부담감을 가질 생각을 못 했었고요. 그냥 제 몫만 하자고 생각했었고, 앞으로 남은 시즌이 있는데 저희가 플레이오프 올라가기 위해서는 도로공사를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좀 많이 생각해서 했더니 오늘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현대건설을 상대하는 팀들이 양효진 선수를 어떻게 막느냐에 중점을 많이 두고 있는데 알고 계시나요?
뭐 그냥 뭐 아무래도 저를 마크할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 있고요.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더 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떤 대비를 하시나요, 평소에?
아무래도 뭐 상대편이 뭐 이렇게 블로킹 왔을 때 제가 뭐 이렇게 해야지라는 뭐 생각이랑 뭐 이미지 트레이닝 같은 거를 좀 많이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야나 선수가 요즘 좀 컨디션이 많이 안 올라와서 속상해 있을 것 같은데 이때 외국인 선수다 보니까 우리 선수들이 좀 다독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 어떤 대화를 좀 자주 나누고 그러시나요?
아무래도 야나가 외국에서 왔으니까 뭐 향수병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여기 그냥 타지 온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옆에서 좀 격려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번 게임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잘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팬들이 양효진 선수 굉장히 많이 믿고 있거든요. 현대건설 양효진 선수 믿고 있으니까 절대 이제 갈 길이 바쁘다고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저희가 이렇게 아직 지금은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플레이오프 올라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효진 선수 만나봤습니다.